이렇게 베란다에서 화초를 기르신 분들 있죠. 베란다나 어디나 여거나 저거나 어쨌든 이렇게 자, 이렇게 깨끗하게 곰팡이 없이 있죠. 자, 곰팡이 없이 이렇게 이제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보면 곰팡이라도 없이 화분도 그렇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기르고 싶으면요, 제가 지금부터 곧 살균 소독제를 천연 살균 소독제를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쌩쌩하게 이렇게. 자, 장마철에 꼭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 우리 또 농원으로 또 가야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일단 색깔이 이제 막 나네. 색깔이 막 나. 이것도 보면 어때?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자, 오늘은 뭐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좀 전에 봤죠? 화초들 이렇게 쌩쌩하게 기르는 방법이. 자, 습기, 예. 곰팡이 있잖아요. 화초에 있는 곰팡이. 혹시 벽에 있죠? 벽에 있는 곰팡이. 또 지하실 있죠? 창고. 지하실 창고 곰팡이. 얼마나 그건 왜 그런지 알았어. 이게 습기가 많고, 첫째는 통풍이 안 되니까 창문을 환기를 시켜주고, 일단 햇빛이 안 들어오고 환기가 안 되고 통풍이 안 되면요, 제일 좋아하는 게 곰팡이들이 그냥 살기 딱 좋아. 한번 들어왔으면 안 나가려고 그래. 살만한데 왜 나가? <laughs> 습도도 맞지, 먹을 것도 많지, 곰팡이가 왜 나가? <laughs> 네, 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 1탄 락스로 이렇게 물에 희석해서 이렇게 곰팡이 그 화분 이런 거 싹 이렇게 뿌려서 살균 소독 허락했죠. 근데 그렇게 알려드리다 보니까 락스 냄새를 굉장히 싫어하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서 또 식초를 또 알려드리려고 했더니 식초는 또 식초 냄새를 또 싫어하는 사람들 그냥 하루 종일 식초 냄새 그냥 찌들어. 그래서 냄새가 안 나면서 야, 이게 곰팡이 세균 이렇게 그걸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2탄입니다. 제가 예고편 해드렸잖아요. 그 알려준다 했잖아요. 자, 우리는 이렇게 제일 먼저 이 공부부터 이만큼 와보세요. 이만큼 와보세요. 자, 이제 이만큼 와요. 자, 가까이 오세요. 이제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긴 지금 약장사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대충 이렇게 보세요. 여기가 뭐가 있어요? 첫 번째.
이게 뭐예요? 과산화수소. 과산화수소. 과산화수소가 뭔지요? 우리 이렇게 상처 났을 때 우리가 이렇게 상처 치료, 상처 이렇게 찰과상 입잖아요. 찰과상 입을 때 이걸로 소독하는 게 과산화수소. 그 다음에 아니, 저거 안 갖고 왔네. 에탄올. 에탄올을 안 갖고 왔네. 저 창고에 있나 본데. 에탄올은 대부분 보면 이렇게 그것도 살균 소독제인데 주로 이제 코로나 요거 이제 살균할 때 보면 쭉 짜가지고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바르는 거. 그걸 주 성분이 그 에탄올이고, 또 메탄올이 있어요. 메탄올. 메탄올은 주로 이제 겨울에 그 성분이 이렇게 물에다 이렇게 씻어가도 얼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우리 비 올 때 워셔액 있죠. 그 만들 때 그걸로 만든다. 그리고 우리 그걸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물 쭉쭉 뿌리면 착착착착 갖고 이 앞에 자동차 앞에 그냥 유리 깨끗이 해주잖아요. 착착착착. 그 다음에 이제 또 캠핑 가갖고 이렇게 이제 연료 있죠. 예, 고체로 된 거. 그것도 성분이 다른 거 섞였지만 그것도 성분이 메탄올, 에탄올이 있고 메탄올이 있다고. 이게 메탄올은 공업용이요. 냄새를 맡으면 인체에 안 좋아요. 에탄올하고 과산화수소는 맡아도 인체에 해롭지 않습니다. 그거 아셔야 합니다. 네. 오늘 내가 그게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닌데 어쨌든 좀 알고 가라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 과산화수소를 이렇게 이제 말로 사다 놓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화초 기르거나 이렇게 보면 우리 이제 이게 바닥 있죠. 이게 보면 이제 농원 이거 바닥 있잖아요. 내 연구실. 그걸 요걸로 소독을 한 번씩 합니다. 이렇게 착착착 뿌리고. 왜 그러냐면 이 농원도 이렇게 우기 때는 눅눅할 때는 화초들이 제일 힘든 게 가뭄에는 환기가 안 되고 막 온도는 높고 이렇게 통풍이 안 되면 진딧물 진드기가 가만 안 놔둔다고요. 그리고 습기가 이렇게 또 막 이렇게 눅눅하고 이렇게 습기가 장마 때 흐르면 곰팡이 세균이 가만 놔두질 않아요. 살만하니까 이제 들어와서 우리 이 화초들을 괴롭히는데, 가정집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집도 오늘 겸해서 알려드리는데, 이게 눅눅한 집 있죠. 이게 환기가 안 되고 창고 같은데요. 문 안 열고 물건 탁 집어넣고 그냥 문 닫아놓고 나중에 한번 언제 가보면 그냥 거기 있는 물건들이 곰팡이가 확 쓴 집도 있잖아요. 이렇게 환기가 안 되는 데는 이제 그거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집, 저 벽지, 벽, 이왕에 알려주는 거 같이 알려줘야지. 벽지에 이렇게 장마 때 환기가 안 되면 또 벽 한쪽 모서리 귀퉁이 붙어 있죠. 거기서부터 곰팡이가 싹 나중에 싹 까먹게 되잖아. 이게 그래서 인체에 해롭지 않은 그 살균법, 그 친환경으로 내가 오늘 좀 알려드릴게. 네? 얼른 하라고? <laughs> 언제 알려줄 거냐고? 아, 지금 알려줘야지. <laughs> 바쁘면 내일 모레 와요. <laughs> 내일 모레 와. 우리말로 그러잖아. 아, 바쁘면 내일 모레 오든가. 그렇게 바쁘면 어제 오지 왜 왔어요? <laughs> 오늘 왜 와갖고 왜 자꾸 귀찮게요? 어제 오지. 아니요. <laughs> 얼른 알려주라고? 알았어요. 얼른 알려줄게. 자, 더 내려와야겠네. 자, 이만큼. 자, 나는 살균제 알려주지 약장사가 아닙니다. <laughs> 어떤 분이 나보고 댓글로 바빠서 나 댓글 못 다는지 알죠? 바빠서 댓글 못 다는 게 공부 잘하란 말이요. 아, 뭐 어떤 분이 <laughs> 저 뭐야, 돌팔이 약장사대. 맞아. 어떻게 이것도 뭐죠? 어떻게 해요? 잘 알리려면 약장사 해야 잘 알아듣지 안 그래요? 자, 지금부터 자, 얼른 해야겠네. 아이고, 내가 생각해도 참 늘어지네, 늘어져. 알았어. 자, 얼른 알려줄게요. 먼저 이제 화초. 예? 저 화초들 쌩쌩하게 하려면 저번에는 내가 낙서를 알려드렸잖아요. 오늘은 요거 이게 오래다가 우리 적은 건 안 쓰거든. 이게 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말로 사다가 이렇게 덜어놓고 써. 그래야지 이게 간질나서 이건 저 뭐야, 저 상처 치료할 때 쓰는 거고, 이거 요거 이제 이게 과산화수소 약국 가면 팝니다. 과산화수소. 이거 많은 양 살려면 인터넷 알아보세요. 많은 양은 이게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과산화수소. 요걸로 오늘은 이제 화초 있죠. 화초. 그리고 오늘 요거 베이킹 소다가 곰팡이에는 최고입니다. 베이킹 소다. 그리고 혹시 집에 있으면 요거 이제 가그린, 가그린. 이 가그린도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요거 전에 알려드렸어요. 오늘은 요 두 가지 갖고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과탄산소다. 요것은 창고 있죠, 창고. 한번 문 닫고 그냥 잘 안 들어가는 데 있잖아요. 진짜 창고나 이렇게 막 진짜 심한데, 예? 심한 데는 이걸 봐요. 과탄산 소다. 과탄산 소다가 있고, 이렇게 이제 베이킹 소다가 있어. 근데 이 베이킹 소다는 우리 이제 과일 세척할 때도 쓰고, 이거 저거 막 다 빨릴 때도 섞어서 쓰고 막 그러잖아요. 이거 싱크대 닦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뭐 얘는 과탄산 소다, 얘는 또 이제 하수구 맥혔다. 이거 다 부어놓고 이제 뜨거운 물 부어버리면요, 확 뻥 뚫려버리잖아요, 이게. 요거. 근데 요걸로 이제 뭐 심한 데 있죠. 사람이 자주 들락날락 안 하고 요걸로 뿌리고 며칠 동안 그 안에 그 장소에 들어가지 마시라고. 요걸로, 요거 있죠. 요걸로 한번 뿌려보세요. 요거. 이 과탄산 소다는요, 이 곰팡이 세균 죽은데 창고 같은 데나 이렇게 이제 바닥 혹시 또 이렇게 막 너무 막 지저분한 데 있죠. 많이 이렇게 뭐 저 목재 같은 거 싸놨는데 그냥 거기에 곰팡이가 착 들었어. 그러면 요걸로 오시라고. 요걸로 비율은 간단합니다. 비율은 간단해. 물 2리터에다가 물 2리터요 이거.
뜨거운 물로 안 됩니다. 이건 바로 써야 합니다. 이 뜨거운 물로 안 돼. 얘는 부글부글 끓어요. 여기다가 보죠. 요거, 요거. 이건 요 화초다 쓰는 거 아닙니다. 과탄산 소다를 갖다가 여기다가 요 종이컵 있죠. 종이컵으로 여기다가 한 컵을 2리터에다 찬물에다가 부어가지고 이게 희석해가지고 분무기다 뿌리든가 조리로 뿌리든가 쫙 뿌리면요, 이거 효과 엄청 좋습니다. 이거 그렇게 여기까지 알려줄게. 이제 오늘은 저 화초니까, 화초는 오늘 베이킹 소다하고, 봐요. 베이킹 소다하고 걷다 놨어요. 자, 에탄올, 예. 과산화 수소, 과산화 에탄올이 아니라 과산화 수소입니다. 요걸 이렇게, 요것도 요건 내가 과산화 수소니까 이쪽으로 여기다 내려놓고, 자, 물, 이게 물입니다. 물 2리터에다가 생수병 2리터병, 내가 이게 옆으로 이렇게 하면 헷갈리니까 요건 과산화 수소 이렇게 요걸 내가 이렇게 말로 사다가 여기다 이렇게 우리는 덜어 쓴다고. 이제 이건 물이고 요게 과산화 수소, 요거 똑같습니다. 이렇게 과산화 수소, 요거 약국 가면 그거 아니고, 자, 요걸 보세요. 이제 물 2리터 병에다가 보세요. 이게 있습니다. 참니다. 요 화분이나 이렇게 이제 곰팡이나 있고, 이제 화분에 혹시 우린 그게 없는데 여기 내가 소독을 해갖고 화분에 곰팡이가 있잖아요. 이렇게 곰팡이가 실었잖아요. 화분 뭐 흙에 이렇게 곰팡이가 실었잖아요. 흙이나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곰팡이, 그러면 화분에 있는 흙을 소독하려면 이거 좀 세게 합니다. 세게. 예? 이제 보세요. 요거 과산화수소 있죠? 요거 이제 비우고, 자, 요거 탄 거 비우고, 여기다 놓고, 이게 자, 과산화수소 소독제입니다. 종이컵을 하나입니다. 종이컵으로 이거 보세요. 요게 70% 들어가야 돼. 70%. 화분에 있는 곰팡이가 심할 때 이렇게 요게 이제 70%입니다. 과산화수소, 이게 과산화수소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요. 여기다가 과산화수소 요건 손에 다 둬요. 괜찮으니까 이렇게 종이컵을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소주컵을 하나. 요게 30%. 과산화수소가 70%고 요 물이 30%입니다. 30%. 여기에 소주잔 하나, 과산화수소는 종이컵을 하나입니다. 이거 커피 자판기용 종이컵 있잖아요. 그냥 보통 쓰는 거 우리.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갖고 연만 닫아서 희석해서 화분 있죠. 화분.
화분 이렇게 봐갖고 여기 시작해갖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여기 혹시 여기는 없어. 우리는 다 내가 곰팡이 이게 생기게 안 하니까 이렇게 화분에다가, 자, 화분 있죠, 화분. 이 흙하고 흙 있죠, 흙에다가 구석구석 이렇게 하고 화분 있죠, 화분 이렇게, 자, 화분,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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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요. 화초에다는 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어디다 쓰냐, 요거 집안에 벽지 있잖아요, 벽지. 장판 밑에부터 올라오든가 끝에부터 성에가 생겨갖고 이제 이렇게 곰팡이가 놔뒀더니 곰팡이가 자꾸 생겨갖고 점점 새카매져. 요거죠. 요걸로 이렇게 저 벽지에다가 뿌리라고, 벽지에다가 짝짝짝 밑에부터 쫙 뿌리고 닦아내세요. 물티슈로 닦아내세요. 닦아내고 이렇게 하고, 잘 안 닦이면 꿀팁 있습니다. 요걸 베이킹 소다를 세숫대에다가 물, 요 페트병 물 반병만 1리터만 놓고 베이킹 소다를 종이컵으로 반 컵만 그 세숫대에다가 놓고 희석을 해요. 그걸로 해갖고 걸레 있죠. 걸레로 거기다 묻혀도 닦아내요. 이렇게 싹 닦아내라고. 그리고 좀 마르면 또 다시 또 이렇게 이거 과산화수소 이걸로 살살 쓸어. 이렇게 한 번에 하지 말고요. 한 번에 막 닦으면 종이 다 벗겨지니까 이렇게 한번 싹 닦아주고 종이 싹 마른다고. 마르면 또 2차로 한 번 하고 3차 하면 깨끗해져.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리고 요거 과산화수소 70%의 과산화수소 여기다 저 종이컵을 한 컵 넣고 물을 소주컵을 한 컵에 30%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요. 한 번씩 자주 이렇게 이제 하고, 화초들 이렇게 이렇게 화분들 이렇게 토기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뿌려줘. 이렇게 딱 바닥도 이렇게 다 뿌려주고요. 화분 근처 있죠. 얘 화초에다만 뿌리지 마시고, 화초에다만 뿌려도 되는데 망가지지 않는데 요보다는 물을 희석을 해야 돼. 만약에 저 화초에다 뿌린다 그러면요, 반대입니다. 반대요. 이거 봐세요. 물이 잘 알아들여야 돼요. 이제 여기다 이렇게 뿌리는, 여기는 이제 하도 뿌리니까 여기다 하는데, 얘를 만약에 이렇게 이제 화초에다 뿌린다 그러면 요거 내가 이제 여기다 한쪽에다 털어놓고, 자, 여기다 한쪽 털어놓고, 자, 이게 쓸라면, 자, 다시 알려드립니다. 바로 보세요. 자, 이게 이제 요거 과산화수소, 우리는 이렇게 이제 이걸 덜어 쓰잖아요. 이게 과산화수소란 말이에요. 이걸 소주컵을 하나, 소주컵 하나입니다. 분명히 요 소주컵 하나. 자, 소주컵 하나. 자, 소주컵 하나, 소주컵 하나. 그리고 물을 반대로 종이컵으로 하나, 종이컵을 하나 이렇게 하고 그러면 부어요. 부어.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만 주면 화초가 이렇게 곰팡이 세균이 약하게 한 것들은 이걸로 한 번 하고 한또 며칠 있다 한 번 더 하고 세 번 하고 잡힌다고. 근데 우리 집은 너무 쪄들어버렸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베이킹소다를 조금 타야 합니다. 베이킹소다 여기 있습니다. 너 이리 하고, 자, 이거 하고, 자, 베이킹소다를 보세요. 여기다가 잘 보세요. 이거 여기 이게 300ml짜리 용기 아니요, 이걸 이제 여기다가 희석을 한번 이렇게 봐요. 여기다 자, 여기다가 자, 베이킹소다를 병뚜껑 반만, 병뚜껑 반입니다. 반이요. 여기다 이렇게 자, 타, 자, 이렇게 타갖고 그러면 흔들어. 자, 이렇게 보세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물을 요 300ml짜리 요 분무기 용기에다가 물을 요거 요 종이컵을 한 컵을 넣습니다. 이따가 이 물이 70%고, 그 다음에 요거 과산화수소가 소주컵으로 한 컵이면 여기다 넣으면 30%예요. 그러면 물이 70%, 여기 30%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베이킹소다가 여기에 요 보세요. 요 생수병 뚜껑 있죠. 생수병 뚜껑 절반만 여기다가 타요. 이렇게 갖고 희석해서 화초가 곰팡이가 심한 데 있으면 막 뿌려버려요. 자, 이렇게, 자, 이거, 이거 잡으세요. 이렇게, 야, 막 뿌려, 이렇게. 자, 이렇게 보세요. 자, 고기 이렇게. 자, 이렇게 하는 거. 자, 이렇게 막 뿌려. 자, 이 금전수니 뭐냐? 이게 보면요. 이게 돈나무인데 어쨌든 이 금전수도 보면 여기에 이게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라는 그 이게 배양토를 심었기 때문에 여기 곰팡이가 잘 생겨. 이게 이렇게 짝짝짝짝 화분에다가 짝짝짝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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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잖아. 모든 나무 이거 만약에 자, 벵갈 고무나무도 있다. 이거 벵갈 고무나무도요. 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착착착 모든 화초는 됩니다. 이렇게 착착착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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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요걸로 이제 저거 화분이나 흙에 있는 거 곰팽이를 갖다가 심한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막 화분이고 어디고 쪄드는 거 있으면 아까 거꾸로입니다. 에탄올이 여기 70%, 여기, 아, 에탄올, 아, 참, 저 과산화수소 자꾸 헷갈려 내가. 과산화수소, 요 과산화수소가 300, 여름에 제일 많이 생기는 게 저쪽에 있는데 제라늄이 제일 저 습기가 약해요, 걔가. 그러니까 요것도 치자인데 얘 마찬가지인데 화분이 있죠, 이렇게 닦지도 않은데 봐요. 화분이 이렇게 다 밑에 있죠. 그리고 이거 그리고 저거 화분 논자리 있죠. 그 뭐 베란다 이런데 그 바닥 있죠. 이걸로 짝짝짝 뿌리래. 짝짝짝짝짝 짝짝짝짝 뿌려주라고 이렇게 짝짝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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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았죠? 자, 여기까지 알렸어 이제. 땡, 땡, 자, 땡에 이제 잘 한번 반복해서 봐봐요. <laughs> 그래야지 다 이제 얼른 또 일 나가야 돼. 지금 저 새들이 얼른 일 나가라고 하잖아. 비 그쳤어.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한번 혼자 말지 말고 개똥네 소똥네 말똥네 집 가갖고 장돌뱅이 알려줬다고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모른다. 그래도 모른다 그러면 장돌뱅이 들어와서 종 있죠. 탁 누르고 딸랑딸랑 하면 내가 쏙 알려준다 그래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갑니다. 가요, 가요, 가요.